저도 아니에요. 저도 다시 보기 한번 보세요.
와, 초록색 것 봐.
저 아니야.
완전 시꺼매.
와, 어둡다.
아, 중국! 아, 미세먼지!
저기다, 저기다.
살려님 칼찌도 꼈어.
프레디네.
잠깐만, 소리 좀.
아, 우리도 안 보여요. 너무 꼬매.
저희도 안 보여요.
I see you.
뭐야? 아, 나 꿈이었구나.
I see you.
꿈 걸고 시작하는.
네, 그거 꼈어요.
아, 그걸 쓰는 것 같아요.
아!
아이씨.
저 무적이에요.
아!
저 무적이에요. 저.
어? 잠깐만. 뭐야, 나 왜 여기로 왔지?
길막!
길막.
길막 안 되네.
할머니한테 장난치면 뒤져요. 어? 할머니한테 장난치면 뒤지는 거예요. 어? 할머니한테 감히 장난을 쳐?
먼저 틀리셔서 그렇잖아요.
아, 전 터트리진 않았잖아요.
저 무적입니다.
아니, 먼저.
저는 무적이에요.
아.
할머니 사진 찍어드릴게요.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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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꿈마다 잠이 온다.
뭐야, 나 왜 계속 이쪽으로 넘어와?
잠이 온다.
할머니 눈 안 보여도 공격할 수 있어요.
아!
내가
할머니는 마음으로 보고 있어요 지금.
할머니는 눈이 없어요.
할아버지 아니에요, 할아버지?
근데 이거 잠깐 할아버지 눈 언제 복구돼 이거?
할머니 눈이 없어요.
아니 아직도 복구가 안 됐는데?
할머니 눈이 없어요.
나 계속 하얘! 와 존나
야!
하늘 봐, 하늘, 하늘 봐야 돼, 하늘.
야! 야! 님들! 컨텐츠 속의 컨텐츠 좀비 게임, 좀비 게임.
하늘 봐야 돼.
나 지금
선행이 근처로 모여. 풀었어? 아, 까비.
왜 이렇게 좀 못하냐?
아, 선행이 좀비 게임 하려 했는데 아깝다.
분리한 거야, 왜 점프야? 아.
할머니 눈이 없어요.
아.
와. 왕따 시뮬레이터.
할아버지 안경 하나 맞춰주라.
아,
그치?
할아버지 안경 맞춰줄 생각 없어요?
뛸게요.
난 마이클 잭슨 필요해.
스프린트! 아,
예!
와, 대박!
<laughs>
와,
와, 사장님
헐.
사령님.
아니,
잡잖아.
대박네.
스프린트였는데.
끼끼끼끼.
야, 선행아, 키캠 하자, 키캠.
할머니 눈이 생겼어요. 저 키캠 하시면 안 돼요. 키캠 하시면 큰일 나요.
키캠 하자, 키캠.
키캠 안 돼. 프레디가 키캠이 가장 센 살인마죠.
키캠, 키캠.
키캠 하면 절대 못 구해.
키캠이다, 키캠이다.
아, 키캠했다, 키캠했다.
아, 키캠이다, 키캠이다, 키캠이다.
아, 키캠 완전.
완전 완전 세.
와, 진짜.
아, 키캠이다, 키캠이다.
와, 키캠 어떡해.
안 맞는다, 안 맞는다.
야, 잠깐만.
키캠이 뭐야?
와, 진짜.
어?
아, 키캠이 뭐야?
뭘 쫓고 있는 건가?
키스 캠핑이라고 키스할 것 같은 거리로 캠핑하는 거.
알려줘봐, 키캠. 아, 뭐야, 좀 약간 로맨틱하네.
그치, 생각보다 괜찮아.
당하면 로맨틱하다고 생각하지 않아.
맘에 드는 사람 있으면 키캠하면 돼요.
지금 때리면 돼요. 지금 공격하시면 돼요. 아, 안 돼.
뭔 소리야, 거짓말쟁이.
<laughs>
아니, 할아버지 놀리는 거 아니라 했지. 할아버지 놀리면은 지옥 가요.
안 속네.
지옥 가요, 지옥 가요.
아니요.
아, 개 느려. 아,
여기 있어요. 여기 사람 있다. 여기 사람.
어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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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땡님. 땡님 불토 부셔도 돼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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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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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땡님. 땡님 불토. 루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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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바.
안 돼.
루바, 루바.
생존 게임.
누가.
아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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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루바.
왜 하게 됐지? 치료받으러 가자.
이제 판자가 슬슬 없어질 텐데.
오케이.
판자가 슬슬 없어질 건데 괜찮아.
아, 할아버지 왜 저한테 오셨어요?
이제 너 갈 때야, 너. <laughs> 너 이제 갈 때 됐어.
안 돼요.
<laughs>
근데 콩을 늦게 거셨네?
왜 안 걸렸냐? 왜 안 걸렸지?
<laughs> 괴롭히느라. 치료 치료 치료.
어, 뭐야?
오케이.
터트려, 터트려, 터트려.
너 그 하늘에서 죽을
여기 있다!
이거 없어, 없어, 없어.
건데.
이거 없어.
다친 사람 있다, 여기 다친 사람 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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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다친 사람 있다, 여기 다친 사람.
나 잠깐만, 잠깐만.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아,
여기 다친 사람, 여기 다친 사람.
살았다, 살았다!
자일 없다고요.
어디?
있어!
이 사람 잡아가세요.
<laughs> 아, 자일 없다고.
아!
<laughs>
야, 이게 뭐냐?
돌 뒤에, 돌 뒤에! 아이, 저 아닌데!
오케이, 오케이.
저 아님!
이게,
아, 진짜 왕따가 아니라 꿈 깨워주려고 그런 거지.
야,
다 아시면서.
그치, 그치.
그죠? 혹시나 꿈 바로 걸릴까봐.
맞아, 맞아. 그치, 그치.
<clears throat>
그 뭐냐? 그, 막 여러 곳에서 목소리 막 들리는 병, 정신병. 나 조현병 걸린 것 같은데, 나? <laughs> 진짜,
아니야, 선생님.
여러분, 데바데가 이렇게 위험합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케빈이 들어갔지? 아니네?
누구, 누구?
그래도 한 대씩은 때린다.
아우, 들킬 뻔했네.
때려보시던가, 때려보시던가. 때려보시던가, 때려보시던가.
랄랄라. 꿈 풀어드릴게요. 이거 꿈 걸리기 전에. 아, 아니네.
순간이동을 했어. 안 맞네, 안 맞네.
꿈.
꿈 깰 생각하지 마요.
아! 다정님, so sweet. 오, so sweet.
선생님 쉽지 않아.
나 집중한다, 나 집중한다, 지금부터.
차.
오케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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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ke up, wake up. Hey.
오케이, 오케이.
예, come on, come on, come on.
Welcome, welcome, welcome,
별 이틀에서.
Hey, wake up.
welcome.
아이고.
아, 뭐야, 우리 다 꿈에 걸렸어?
<laughs> 셋 다 꿈이에요, 셋 다 꿈이에요.
아, 이거 터뜨려, 이거 터뜨려.
네, 셋 다 꿈이에요.
터뜨려, 빨리 터뜨려. 아, 왜 아무도 못 껴.
왜요? 왜요?
오케이.
왜요? 왜요? 왜요?
Wake up, wake up, wake up.
왜요? 왜요? 이거 먹어라!
Wake up, wake up, wake up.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아, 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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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
야, 판지면 뛰는데.
자일 없어요, 자일 없어요.
여기 짝집.
오.
여기
아니, 아니야.
여기 사람, 여기 사람.
잠깐만, 잠깐만.
사람, 여기 같이 사람.
여기.
아, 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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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
아, 여기 사람, 여기 사람. 여기 사람, 여기 사람.
아니야, 아니야. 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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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 아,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laughs>
들고 주잖아!
오케이.
잡았다.
오, 냉.
오.
야, 서넹아, 맘에 드는 사람은 키캠이야.
있는데?
손절 게임 하겠습니다.
아, 안 돼요. 아, 내가,
아.
<clears throat>
하지 마요.
조심스럽게 고백해봐.
키캠 하면 돼요, 키캠.
오케이, 오케이. 키스 캠핑?
키스 캠핑 하면 못 구해요.
어.
그러니까 빨리 키스 캠핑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키캠에서 사람 오면은 왼쪽 클릭으로 주먹 잡아버려.
맞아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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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다른 분 위치 알려드릴게. 우리 협상이에요, 협상.
협상.
나 본드야.
아.
서넹아, 사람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야야야, 살려줘야지!
손절 게임.
살려줘야지!
손절, 손절.
아니, 왜 간지럽히고 가요?
<laughs>
그렇다면 저도?
저기, 저기 보세요.
아야야야야야야!
저기 살렸다, 살렸다, 살렸다. 살린다, 살린다.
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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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다.
에? 에?
그만해!
역시 다주님이잖아.
아, 젖으셨네요, 겨드랑이.
저기, 그, 버스 얼마예요?
아, 이거 버스가 좀 비싸요, 이거. <laughs>
아, 그래요?
아닌데.
버스. 잠깐, 고기 좀
아닌데.
안 돼,
저거 무슨 버스
끌게요.
안 돼, 안 돼.
아닌가?
네.
목 좀 끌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목 가. 아니, 버스비가 없어서 그런데, 잠깐만요.
도망가, 도망가. 아, 그래요.
아, 무임승차 하시면 안 되는데.
아, 버스비 아, 잠깐만요.
불법인데.
여기 손님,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일로 오세요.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따라갈게, 따라갈게요.
여기, 여기, 여기.
일단 저분 꿈속으로.
이 사람 잡아가자, 이 사람 잡아가자, 이 사람 잡아가자, 이 사람 잡아가자.
아니, 안 돼! 야, 안 돼! 기막! <laughs>
어디 리반형들
아니.
어디, 어디, 어디?
어디서?
아니, 내가 이 여정이 아니었던 거임.
따라다.
와, 와, 여기! 와, 사령님 개인기 봐. 날아다니는 거 봐.
아니.
와, 저 슈퍼맨 있다.
우와!
살려줘!
오케이, 그 뭐냐, 그 키스 캠핑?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상형, 이상형.
오케이. 연습해봐, 연습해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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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내가 한번.
눈꽃 잘못했어요, 제가. <laughs> 눈꽃님!
아, 서넹아, 일로 와라, 일로 오자, 일로 오자, 일로 오자.
안 돼, 이렇게 죽을 수 없다. 오케이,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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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야, 이렇게 죽을 수
맞아줘, 맞아줘,
아,
없다.
맞아줘.
성지순례 했어야 되는데 까먹었네. 아, 성지순례 까먹었네. 찰칵.
와, 서넹월드.
아,
치료받자, 치료받자.
보여요? 저 보여요?
네, 보여요.
보인다고 말을 하셔야지.
I see you, I see you.
I see you.
다시 또 못지.
오케이, 치료받고요.
뭐야, 이거 사령님 같은데?
<laughs>
아, 사람이 아니에요, 이거. 맥도님이네, 이거.
<laughs>
치료해드릴게요. 어딨지?
이거 창문 넘어보세요.
여기 짝집. 아, 짝 큰 집.
창문 넘어보셔야지.
여기다, 여기다.
이제 이완용은 이완용으로 물리친다.
지금 넘으면 어떡해요?
개 같은 거.
어디 있지? 살인마가 어디 있지? 온다, 온다, 온다.
갔다, 갔다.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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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살인마가 어디 있지?
잠깐만 깨게 해줘. 오케이, 깼다. 됐다, 됐다.
난 꿈에 안 걸렸는데?
됐다, 됐다.
너무 울어요.
캐비넷 안에 있다고 한번 속여보자.
아, 뭐야, 다 꿈이네.
어, 뭐야, 우리 다 꿈이잖아. 뭐야, 다 꿈이야.
<laughs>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환상의 나라 선행월드로.
자, 기다려봐, 기다려봐. <clears throat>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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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사람, 여기, 여기 다른 사람. 다른 사람, 다른 사람. 다른 사람.
어떻게 속이지?
거기, 거기, 거기. 캐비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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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비넷.
여기 캐비넷, 캐비넷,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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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캐비넷, 캐비넷. 여기, 여기, 여기,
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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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사실 토구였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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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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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맥님 죄송해요.
다 죽일 것이다.
이 사람이야, 이 사람. 이 사람이야, 이 사람. 이 사람이 같아, 이 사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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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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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 사람.
아니, 아니, 요 사람, 요 사람 후레쉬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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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것 같아.
이 사람. 아!
<laughs>
잠깐만.
와, 정말 사이좋다.
<laughs> 아, 저 아니에요.
진짜 아깝다.
여기다, 여기다. 아우지로 간다, 아우지로 간다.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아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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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지. 아우지, 아우지.
놀래라! 아, 왜 말해요!
깜짝이야.
<laughs> 오케이, 됐다.
아, 안 되겠다.
감사해요. 깼어, 깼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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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아!
<laughs> 아, 야, 내가 걸렸어, 내가 걸렸어.
억지로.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내가 걸렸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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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둘 중 한 명 살려줄게. 나한테 온 사람 살려줄게.
아, 판자 누가 썼어, 이거 다.
예, 천재
앵,
안 돼.
안 된다.
안
아,
예.
된다.
사령님, 아, 잘 가요.
안 된다.
우, 우, 우.
아,
안 된다.
안녕.
우, 우.
잘 가.
안 된다.
안 된다. 아!
안 된다. 안 된다.
아!
안 된다. 안 된다.
으, 아, 으.
바이.
살바.
오케이, 나의 목적은 올킬이다. 자신감을 얻었다.
설마.
자신감을 얻었어. 나 데바데 안 접어도 된다.
오케이.
와, 리얼 판자 하나도 없는데?
선행월.
강해.
아, 판자 하나도 없어. 안전해야지. 다 켜졌네.
아, 춥다.
문 딴다, 문 딴다, 문 딴다.
아, 나한테 왔다. 서넹아, 저기 문, 저기 문, 저기 문, 저기 문 사람 있다.
거기 판자 없는데, 거기 판자 없는데, 거기 판자 없는데.
아, 뭐야, 한 방 봤다! 아!
거기 판자 없는데.
한방벅이라고? 한방벅이라고?
있었다.
선생님 거기 아니에요. 선생님. 안돼, 문
어디에요?
아, 거기 안 돼요, 선생님.
열린다.
거기 하지 마, 거기.
문 열린다. 나만 죽을 수 없다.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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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디, 어디?
문 열린다. 아까 거기, 아까 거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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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없어요, 없어요.
안 돼!
아, 안돼.
다 봤다, 나 지금. 나 다 봤다. 안녕. I see you.
아, 아깝다.
I see you.
살아버렸는걸?
선생님 어디 계신 거야?
I.
모르겠어. 어!
아, 오셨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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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다주 위치 알려줄게, 다주 위치 알려줄게.
어디, 어디, 어디?
아, 뭔솔, 뭔솔, 뭔솔!
어디, 어디?
저기, 내가 가리키는 방향, 내가 가리키는 방향.
와, 진짜. <laughs> 어디 방향이 어딘데?
야, 속지 마, 속지 마! 나 눈꽃이 만난 적 없어! 속지 마, 속지 마!
아!
들어요, 들어요, 들어.
잡아요, 잡아, 잡아.
안 돼!
야, 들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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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다.
안 돼! 후레쉬를 믿어, 난 후레쉬를 믿어.
못 쏴, 못 쏴.
난 오늘부터 바닥만 보는 거야.
서넹아, 정반대 방향, 정반대 방향.
오케이. 뚜시, 뚜시,
야, 뚜까패, 뚜까패!
뚜시,
뚜까패! 매질해, 매질해!
뚜시.
이놈 터뜨린 녀석 매질이 잡이지!
야,
죽여, 죽여,
야, 이 시절로 온다.
크지 마.
죽여.
매질해.
아니.
크지 말라고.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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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내가 크지 말라고 했지?
서넹아, 저기 정반대 방향.
넌 죽었어.
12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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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이걸 견자단을?
선생님 뭐하지?
이걸 견자단을?
응, 안 돼.
아! 아니, 사령님은 두 번이나 성공했는데 왜 나는?
내 거야.
살려님은 ETT의 아들이라니까. 이거 깬다, 이거 깬다. 이거 깬다. 이거 깬다. 이거 깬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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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야.
엄마! <laughs> 아, 깜짝이야. 아니, 아니, 다주님 어디 갔어? 다주님 왜 안 와?
네?
다중이 생존 게임 하고 있어. 손절 게임.
아, 진짜? 아, 몰랐네.
손절 게임, 손절 게임.
안녕, 넌 이름이 뭐야?
나도 생존한다. 아, 눈꽃님 미안해.
아니에요, 아니에요.
미안해요.
우리 살릴 수 있어요.
오케이, 구할 시간 줄게요.
아니, 못 살려.
안 때릴게요.
있을 수 있다면
구할 시간 드릴게요.
안 구한대, 안 구한대.
진짜?
그럼 대신 구하는 대신 한 대만 때리게, 한 대만 때리게 해주세요.
진짜, 진짜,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한 대 때리면 안 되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니, 아니. 한 대, 한 대.
시간 없다, 시간 없다.
내가 대신 맞아줄게.
야.
내가 대신 맞아줄게.
<laughs>
뭐야? <laughs> 근데 한 방 포기.
3킬 좋고요.
<laughs>
예!
안 돼.
한 대만 된다 하셨잖아요, 누구님이.
아, 다주했잖아. 다주해 그랬잖아.
왜?
아니, 한 방 포기, 한 방만 때려도 된다 해서 한 방만 때렸어요. 근데 한 방 포기네. 어쩌지?
아니, 깨고 하실래요?
맥두님 구하러 갈게요. 구하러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말만
맥두님 구하러 갈게요. 아오지, 아오지.
다주 언니 어딨지?
아오지, 아오지. 빨리, 빨리.
오케이, 아오지, 아오지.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다주 언니 어딨지?
네, 사설이.
문 앞에 있는 거 아니죠?
아니, 아니, 아니. 절대, 절대.
저 개구멍 찾아볼게요.
아니지?
저 개구멍
아니지?
맥두님.
찾아봄.
이거 다주님 개구멍 찾은 것 같은데?
맥두님 스페이스바 누르기 안 힘들어요? 오늘 고생하셨는데.
아니, 힘든데 가까이 오고 계신 거죠?
찾았네.
예.
서넹아, 여기 큰 집 쪽에 개구 있어.
오고 계신 거지?
서넹아, 큰 집 쪽에 개구에 다주 있어.
빨리 지금 빨리 빨리 빨리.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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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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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뛰어가. 큰 집 그 나무 판자 있는 집.
야, 서넹아. 이번 판의 판자는 모두 내가 내렸다. 나는 엑스맨이었다.
오, 왔다 왔다 왔다. 야, 갈고리
버스 앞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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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근처 캐비넷.
빨리, 빨리, 빨리. 저 얼마 안 남았어.
캐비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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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비넷
캐비넷 나.
아, 이 악마들!
<laughs> 캐비넷 캐비넷.
캐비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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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비넷.
맵 구성, 맵 구성.
야, 발전기 켜진 쪽, 발전기 켜진 갈고리 쪽.
건다, 건다, 간. 기어간다, 기어간다.
돌담 뒤.
아니, 이 악마들!
잠깐만, 저 죽어요, 저 죽어,
돌담 뒤에 있어, 서넹아.
어디?
저 죽어. 저 죽어, 조심해.
큰 집 뒤에, 큰 집 뒤에.
내 눈!
아, 이거 버스에서 좀만 더 가면 되는데.
아, 아깝다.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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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개구 쪽에 있다, 개구 쪽에 있다.
아, 이거 시간이 안 돼.
아, 언제 열려?
어?
아. <laughs>
아니.
야, 그리고요.
자주 해버렸다.
아, 요런, 요런.
아, 이걸 다 해버렸다.